우리 지훈이 잡아라. 어? 어? 잡아라. 지훈이 잡아라.
봐봐.
빨간 딸기다, 빨간 딸기.
이거 먹을까?
그거 먹을래? 그래.
네.
그래, 먹자. 이거 하나 먹자. 지훈아, 똑.
또. 아?
<laughs> 빨간 걸 먹어야지, 빨간 부분.
뭐야? 어.
남은 건 아빠 줘. 아빠 나머지 먹을게. 가자. 또 빨간 딸기 찾아봐. 빨간 딸기 찾아봐.
저거 먹을까? 이거.
그거 먹을까?
<laughs>
지훈이가 똑 따볼래?
아니.
아빠가 따줄까?
이거.
<gasps> 그거.
찾았다.
이거 찾았어? 똑, 똑. 맛있다. 이야, 넓다. 딸기 농장이 되게 넓다. 운동장 같다, 운동장.
먹을까?
뭐 먹을까?
이거.
그거. 빨간 거 요거. 빨간 거 요거.
아니.
이게 빨간 거.
이거.
새빨간 거 먹어야지, 새빨간 거. 와, 끝까지 다 왔다.
어디가?
다 왔다. 돌아가자.